한국 속의 한국 전북 현대. 쉬운 팀 컬러 1만 명 기준 탑10에 안 나오는 전북현대. 현대차 주식을 보다가 문득 궁금한 점이 생겼습니다. 전북 현대 왜 안 씀? 우선 선수를 확인해보자. 공격수는 라이언킹 이동국, 사이드는 이재성과 문선민, 중앙은 김보경, 김진규, 최영준, 수비는 최철순, 김민재, 이유현, 이용, 키퍼는 송범근과 이범영이 있다. 대한민국 스쿼드도 가능한 전북현대. 외국인 용병을 넣을 수 있지만 아시다시피 이 게임은 한국 선수가 좋다. 자, 그러면 인게임은 어떨까? 이동국 움직임은 아쉽지만 슛 지린다. CQW 패스를 써야 하는 이유. 믿고 보는 이동국의 발리슛. 침투하는 이재성. 깔끔한 마무리. 전북 쓰면서 제일 좋다고 생각한 선수 바로 김보경. 감차 지린다. 진짜 왼발의 마술사다. 감차 지린다. 한국 수비는 알다시피 좋으니까 이유현도 풀터백이라 속도 빨라서 좋다. 김보경의 깔끔한 패스. 조규성은 약발 아쉽지만 속도 피지컬고. 전북의 공격은 김보경으로 시작해 이재성의 크로스를 지나 격수의 헤딩으로 마무리된다. 진짜 생각보다 너무 좋은 팀. 전북현대 팬이라면 점수에 신경을 안 쓰신다면 해볼만하다. 그래도 난 안 할래. 아, 그리고 여러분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